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부동산은요, 진주투룸입니다. 봉곡동에 위치한 진주투룸인데요. 입구를 보시면 정말 남다릅니다. 그냥 입구 문이 있는 게 아니라, 아, 여기 현관문에 뭐라 그러죠 이게? 방충망이 되어 있어요. 신발장과 그리고 이렇게 기역자로 문이 있는데 방충망이 있어 가지고, 어, 이런 경우에는 여름 같은 경우에 만약에 현관문을 살짝 열어 놓는다든지 또 그죠? 그 신발장 부근에 어떤 환기를 시킨다든지 할 때 굉장히 유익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방충망이 있다는 사실 굉장히 놀랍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하려는 진주투룸의 또 특색은 이렇게 거실이 넓다는 점입니다. 거실이 별도의 방만한 사이즈의 거실이 존재를 하고 이제 화장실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샤워기도 있고요. 어, 대신에 이제, 음, 여기 화장실에는 창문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이용을 하시고 나면 환기는 적절하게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신발장 입구로 해서 들어오는 쪽과 가까우니까 환기하실 때, 에, 자주 잘 하시면 쾌적한 그 화장실 공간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동쪽으로, 어, 거실 창과 베란다 창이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진주투룸은 별도의 옵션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역시 이 집도 세탁기 본인이 준비하셔야 됩니다. 거실에 아트박스도 있고요. 그래서 이 진주투룸은 사실 고급스러운 진주투룸이죠. 그리고 이제 일자형 주방입니다. 어, 물도 잘 나오고 또 주방 쪽에, 어, 화구가 있는 쪽에 넓은 창문이 있어서 뭐 환기는 완전히, 어, 짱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 안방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에어컨이 있고 동양 창문입니다. 건너편에 작은 방, 조금 작지만 역시 아담한 사이즈의 진주 투룸을 보고 계십니다. 금액은 오천에서 삼십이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뭐 에어 저기 뭡니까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또 도시가스 난방이고 인터넷 유선도, 어 제가 설치되어 있는 걸로 아는데 정확한 것은 또 추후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만 여하튼 여러가지 옵션 조건이 좋은 진주투룸입니다. 전월세 조정 가능합니다. 문의주세요.